평균 실종. 평균이 사라지고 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에 대해 보통, 일반적으로, 대개, 평균적으로 무엇 무엇하다고 말하는 것이 어려워졌다. 그 양태가 제각각이기 때문이다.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지인의 결혼식 축의금을 얼마를 내야 적절한지, 소개팅 후 고백은 몇 번째 만남에 하는 것이 일반적인지 등 일명 국룰을 묻는 글이 심심치 않게 올라온다. 일상의 간단한 문제의 정답을 찾으려 온라인 세상을 헤매는 모습은 역설적이게도 모두가 당연시하는 평균적인 모범 답안이 사라졌음을 드러낸다. 개인의 삶만이 아니다. 이제까지 평균으로 표현할 수 있었던 무난한 상품, 보통의 의견, 정상의 기준이 흔들리고 있다. 더없이 독특한 상품들이 선택받고 극렬히 찬성하거나 극렬히 반대하는 의견으로 쪼개진다. 정상과 비정상으로 구분됐던 것이 틀림이 아니라 다름으로 규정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다양성의 가치가 제각각 인정받으면서 평균적인 생각은 점차 설 자리를 잃고 있다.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삼에서는 이처럼 시장이나 사회에서는 물론이고 개개인의 삶과 가치관에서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지던 전형성이 사라지는 현상을 가리켜 평균 실종 트렌드라 명명하고자 한다. 평균 점수, 평균 나이, 평균 학력, 평균 재산, 평균 소득, 평균 수명, 평균 수익률, 평균 체중, 평균 아이큐 등등 지금까지 우리는 평균의 개념을 자주 사용해왔다. 산업혁명 이후 대량 생산, 대량 소비가 보편화되고 획일적인 집단교육 체제가 등장하면서 동질적인 집단 속에서 개체를 파악하는 데 익숙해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빅데이터에 기반한 인공지능이 산업 전반을 이끌면서 테일러리즘, 생산의 효율성을 높이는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경영관리법의 패러다임이 흔들리는 가운데 우리에게 익숙했던 평균 개념 역시 다시 되돌아봐야 할 필요성이 커졌다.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이의 첫 번째 키워드 나노사회가 나노 단위로 흩어지는 개인과 삶의 성격에 대해 조명했다면 이번 이천이십삼 년의 첫 키워드 평균 실종은 나노화된 개인들이 그려내는 새로운 분포를 포착한다. 본서에서 뒤이어 소개할 트렌드들, 예컨대 대폭발을 맞이한 일터, 판을 뒤집는 혁신의 시장, 입맛대로 재편되는 관계, 극도의 취향 몰입 등은 모두 기존에 없던 새로운 분포가 펼쳐지면서 생겨난 새로운 추세들이다. 평균의 실종을 이야기하기 위해 먼저 평균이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자.
평균의 의미가 흔들릴 때. 평균은 자료를 설명하는 대표값의 하나로 많은 개별값들이 모인 자료를 하나의 숫자로 요약하고자 할 때 주로 쓰인다. 이를테면 한국과 일본 국민의 소득을 비교할 때 전 국민을 일일이 살펴보는 것은 어렵지만 평균을 구하면 하나의 숫자로 비교가 가능하다. 사실 평균은 일상 속에서 자주 사용하는 개념이다. 하지만 우리가 평균 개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규분포를 전제해야 한다. 정규분포란 자료의 분포가 평균값을 중앙으로 하여 좌우 대칭으로 종 모양을 이루는 분포를 말한다. 정규분포의 중요한 특징은 가운데가 볼록하여 대다수의 자료값이 중심에 몰려있다는 것이다. 통계적으로는 평균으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일 표준 편차 내에 육십팔 점 삼 퍼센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표준 편차 내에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분포한다고 표현한다. 쉽게 말하면 평균값이 가장 흔하고 평균에서 멀어질수록 드물어진다는 뜻이다. 따라서 정규 분포에서 평균은 곧 양적으로 다수를, 질적으로 전형을 나타내며 그 분포에 속한 구성원들에게 자신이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그런데 만약 정규 분포라는 전제가 무너진다면 어떻게 될까? 오른쪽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듯 비정규 분포에서 평균은 자료를 대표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첫 번째 그림은 양극화 분포 혹은 쌍봉 분포로 이 경우 평균에 해당하는 중간 정도의 값은 가장 적은 수를 대변한다. 두 번째 그림은 N극화라고 부르고자 하는 분포인데 개별값이 특정한 경향성을 지니지 못하고 산재하는 경우다. 이때 평균값은 그저 여러 특성 중에 하나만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다. 세 번째 그림은 단극화라고 이름 붙인 분포로 하나의 값과 그 외 의미 있는 값을 가지지 못한 대다수가 존재하는 경우다. 이 세 경우 모두 평균이 그 모집단의 대표값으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 평균의 의미가 상실되는 것이다. 양극화, N극화, 단극화에 어떠한 사례가 있으며 이때 평균이 왜 의미를 갖지 못하는지 차례차례 구체적으로 살펴보자. 양극화, 중간이 사라지다.
자본주의의 숙명, 양극화. 부익부 빈익빈은 어쩌면 자본주의의 태생적 속성일지도 모른다. 자기 이익에 충실한 호모 이코노미쿠스를 전제로 하는 자본주의는 엄청난 효율을 기반으로 근현대 세계 경제를 비약적으로 발전시켰지만 돈이 더 큰 돈을 벌어들이는 속성 때문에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빈자는 더 빈자가 되는 필연적인 양극화를 낳았다. 이러한 본질적 속성에 더해 네트워크 경제의 발달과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그 양극적 경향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 자산의 규모만 봐도 그렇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서울시의 자치구별 재산세 부과 내역을 비교한 결과 가장 많이 부과된 강남구의 재산세 사천백삼십오억 원은 가장 적게 부과된 강북구의 재산세 이백삼십육억 원의 십칠 점 오 배로 역대 최대의 격차를 보였다. 그런가 하면 강남, 서초, 송파 등 강남 삼 구의 재산세는 서울시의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체 재산세의 약 삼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 청년층 사이의 자산 양극화는 상황이 더 심각하다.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 발표 자료에 따르면 이십 대 가구주 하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 자산은 이천이십 년 대비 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한 반면 상위 이십 퍼센트의 평균 자산은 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상위 이십 퍼센트의 자산 규모는 하위 이십 퍼센트의 약 삼십오 배에 이르고 있다. 부유한 엠지들이 부모로부터 부동산을 물려받을 때 개미 투자자 엠지들은 투자 실패로 자산을 불리지 못한 것도 이런 결과를 가져온 원인 중 하나로 분석된다. 소비자가 양분되다 보니 시장도 극명하게 나뉘고 있다. 초고가 혹은 초저가를 찾는 소비자는 늘어난 반면 중간 수준의 제품을 고려하는 소비자는 줄고 있다. 미국의 경우 백화점 체인 메이시스와 미국판 다이소인 달러트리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각각 백칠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상승하여 호황을 맞이했지만 대형마트 체인 월마트는 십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 아주 비싸거나 아주 싸거나의 경쟁 속에서 중간대의 가격이 발을 붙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러한 양극화 추세는 국내 백화점 및 대형마트 실적에서도 나타난다. 사치품을 주로 판매하는 백화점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데 비해 대형마트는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하며 소매업 중 유일하게 매출이 역신장했다. 그 와중에도 삼 대 대형마트 상품 중에서 가격이 저렴한 자체 브랜드 상품의 매출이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늘어난 것은 눈길을 끈다.
특히 요즘처럼 경기가 위축되면 소비자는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고 양극단으로 자원을 선택, 집중하는 전략을 취하게 된다. 불황형 소비인 짠테크 열풍이 다시 불면서 무엇이든 필요한 만큼만 쪼개어 쓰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다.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오천 원 미만의 모바일 상품권을 거래하는 경우가 급증했고 외식 비용을 줄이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서 칠월 대형마트의 간편식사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이와 동시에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프리미엄 시장 또한 뜨고 있다. 다른 분야에서 아낀 비용을 작지만 특별한 경험을 얻는 데 쓰는 것이다. 호텔에서 판매하는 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의 빙수, 일 인당 이십만 원이 넘는 한우 오마카세, 일 박에 백만 원을 호가하는 특급 호텔 스위트룸 등이 성황을 누리며 스몰 럭셔리 트렌드를 이어가고 있다. 투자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포착됐다. 금융시장에서 두드러지는 바벨 전략이 대표적인 사례로 이는 마치 양 끝에 무거운 원판을 끼운 바벨처럼 극안전 자산과 극위험 자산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을 말한다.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공존하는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서 수익성과 안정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추구하는 전략이다. 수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도 주식의 고수들은 종종 평균을 무시함으로써 큰 수익을 거두고 있다. 다시 말해 시장의 평균을 나타내는 종합주가지수는 거들떠보지 않고 개별 종목의 추이를 눈여겨보는 것이다. 유럽의 전설적인 투자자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그의 투자 철학을 담은 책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바 있다. 시장 전체를 그리고 있는 차트는 개별 환자의 체온 곡선 대신 모든 환자들의 평균 체온 곡선을 그리고자 하는 의사의 정신나간 생각과 같다고 볼 수 있다. 극장가의 풍경도 비슷하다. 천만 관객을 돌파한 액션 영화 범죄도시 투나 글로벌 블록버스터 탑건 매버릭은 코로나 사태로 황폐화된 극장가에서 대대적인 흥행을 기록한 반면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던 헌트, 비상선언 등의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극장의 티켓값이 비싸진 한편 사람들이 오티티 서비스로 영화를 즐기는 것에 갈수록 익숙해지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한다. 이제 영화도 대형 스크린과 수준 높은 음향시설로 즐겼을 때 몰입감이 극대화되어 비싼 티켓값이 아깝지 않은 극장용 영화와 집에서 즐기는 것으로 충분한 오티티용 영화로 양분되고 있다.
콘텐츠의 길이 역시 숏폼과 롱폼으로 양극화되는 모양새다. 일 분이 채 되지 않는 짧은 영상으로 쉽고 빠르게 소비하는 숏폼 콘텐츠가 대세로 떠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틱톡 이용자의 월 평균 사용시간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가량 늘며 유튜브 이용자의 월 평균 사용시간을 넘어서기도 했다. 이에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모두 숏폼 기능인 쇼츠와 릴스에 힘을 싣고 있다. 그렇다고 긴 호흡의 롱폼 콘텐츠를 즐기며 깊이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었는가 하면 그것도 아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개봉한 영화들의 러닝타임은 두 시간은 기본, 세 시간에 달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무엇보다 긴 글 콘텐츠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블로그가 다시 떠오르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네이버에서 새로 개설된 블로그 수는 이백만 개, 생성된 콘텐츠는 삼억 개에 달한다. 이천이십 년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이다. 심각해지는 정치, 사회적 양극화. 양극의 두 집단으로 치우치는 현상은 경제 분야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최근 정치, 사회 분야의 양극화가 심각해지고 있다. 베스트셀러 총균쇠의 저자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최근 한 포럼에서 정치적 양극화를 가리켜 현 사회가 처한 가장 큰 도전 과제라고 지적하기도 했다. 미국에서는 오랜 시간에 걸쳐 정치적 이념의 양극화가 심화되어 왔는데 심지어 사망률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다. 각 주별로 지지하는 정당이 다른 가운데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십 년간 민주당 지지도가 높은 카운티의 사망률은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에 반해 공화당을 지지하는 카운티의 사망률은 십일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다는 것이다. 지지 정당에 따라 각 주에서 시행되는 보건정책이 다른데 미국식 건강보험인 메디케이드 적용 여부나 최저임금, 담배 및 총기 규제, 마약 중독 관련 보건정책 적용 여부 등이 건강과 사망률에 영향을 미쳤다는 해석이다. 각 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정당 정체성이 너무 강해져 어떤 경우에도 지지 정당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이를 정당 양극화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지지 정당에 대한 긍정적 믿음보다는 반대편 정당에 대한 혐오가 강해지는 부정적 당파성에 기인하기에 문제시되고 있다.
한국 사회 역시 정치적 양극화 현상에서 자유롭지 않다. 한국행정연구원에 따르면 국민 전체의 이념적인 양극화가 심화되지는 않았으나 양당에 대한 정서적인 양극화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 커진 것으로 보고됐다. 특히 이십 대 집단의 경우 전 영역에 걸쳐 성별에 따른 이념 성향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사회적 갈등으로 번질 우려도 존재한다. 이는 단 한 표라도 더 득표한 후보자가 당선되는 승자 독식의 소선구제 선거제도 아래에서 거대 양당이 지지표를 결집하기 위해 갈등을 부추기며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 여기에 소셜미디어들이 자신의 의견에 동조하는 뉴스와 의견만을 청취하게 만드는 반향실, echo chamber 효과를 강화시키면서 정치, 사회적 양극화가 더욱 극심해지고 있다.